안녕하세요. 친구가 있는 온라인 바둑학원의 박종욱입니다. 네, 오늘 대국은 백 엄청쎈걸 육 단님 대 흑 몽창따 육 단님 대국이 되겠습니다. 네, 두 선수들의 굉장히 화끈한 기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바둑 역시 굉장히 화끈하고 재밌는 바둑이 될 것 같습니다. 흑이 몽창따 육 단님입니다. 네, 여기까지는 이제 굉장히 무난한 포석이고요. 네, 흑은 실리를 택하고 이제 백은 세력을 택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이쪽을 다 섰죠. 이쪽을 다 섰기 때문에 지금 백은 이쪽으로 받아둬야 됩니다. 네, 약간 고민이 필요한데 이쪽으로 받는 게 이제 정수인 것 같고요. 네, 여기서 흑 같은 경우도 이쪽을 두는 게 아니라 이쪽을 끼우는 게 굉장히 큽니다. 네, 왜냐하면은 이제 이쪽을 벌리는 거는 단순히 이쪽에 변을 집을 벌은 모습인데, 지금 여기를 이제 흑이 두냐 백이 두냐에 따라서 한 수의 집이 크게 확정되는 모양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이제 쌍방간에 굉장히 급한 자리죠. 네, 흑이 둔다면은 이런 식으로, 네, 일로 끊으면 지금 축이죠. 네, 이런 식으로 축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흑이 굉장히 많이 이득을 본 모습이고요. 네, 그렇다고 해서 이제 이쪽으로 백이 이쪽으로 둔다면은 있고 늘 때, 네, 이렇게 흑이 이제 백의 실리를 네, 도려낼 수 있어서 흑이 굉장히 많이 이득을 본 모습입니다. 또 와중에 지금 흑이 선수죠. 선수이기 때문에 더 많이 이득을 본 모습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흑이 이쪽을 다가선 거는 백이 이쪽으로 받는다면은 이제 굉장히 큰 악수를 둔 셈입니다. 하지만 지금 백이 이쪽으로 됐죠. 네, 백 선수가 지금 이렇게 둔 게 굉장히 이상한 수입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삼성을 판다 하더라도 지금 어, 백의 실리가 다 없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불만스러운 상태예요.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이 모양이 좋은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모양은 이제 백의 입장으로서는 꼭 피해야 되는 모습입니다.
네, 요렇게 둔 수가 이제 조금 재밌는 수인데요. 실전에 이제 이런 식으로 두면은 여기 뛰는 게, 어, 싫다 라고 이야기한 건데요. 요렇게 둬서 백이 뛰는 거에 대해서는 별로 이제 두렵지가 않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이 백 모양이 굉장히 넓죠. 그렇기 때문에 이 넓은 모양을 백집으로 만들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요걸 교환해 놓고 이쪽을 붙인 다음에 요렇게 요런 식으로 흑이 둔다면은, 어, 백의 세력이 지금 잘 갈라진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흑으로서는 이런 모양이 이제 전혀 불만이 없다고 할 수 있겠고요. 하지만 칭찬해드리고 싶은 수입니다. 왜 칭찬해드리고 싶은 수냐면은 지금 요걸 뒀었을 때 백이 뛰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어, 기분이 나쁘다거나 그런 느낌을 받고 있는 수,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흑이 생각을 하면서 바둑을 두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칭찬해드리고 싶네요. 네, 역시 두 선수 모두 다 지금 굉장히 흥미진진하죠. 초반부터 네, 뭔가 이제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느껴지는 긴장감, 네, 그런 긴장감이 느껴지는데요. 네, 여기서 이제 요런 부분이 한번, 어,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를 뒀었을 때 흑이 이렇게 두, 두면은 백 모양의 급소에 와 있습니다. 지금 백이 이런 식으로 한 칸을 뛰면은 네, 나중에 요렇게 둬서 요 한 점이 죽게 되죠. 그렇다고 해서 이 한 점이 죽는다고 해서 백이 이제 이런 식으로 받게 되면요, 백 모양이 굉장히, 어, 나쁜 모양으로 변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모양에서는 요렇게 백이 한 칸을 뛰는 게 아니라 요렇게 둬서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두면은 요걸 나와서 싸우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나와서 싸우게 되면은 이제 백이 전혀 불만이 없는 모습이기 때문에 네, 백이 이런 식으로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요걸 뗐었을 때는 이제 이쪽이 급소라는 것을 꼭 잊지 마, 마셔야 되고요.
네, 이렇게 뛰고 지금 이렇게 뒀는데, 네, 지금 흑의 전략은 한 가지죠. 이쪽을 이제 흑집으로 만들겠다. 지금 그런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들고요. 네, 근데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를 흑이 굳이 한 칸을 뛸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차라리 둬서, 네, 그냥 두면은 이제 백이 이쪽 모양이 굉장히 찝찝한 형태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백이 이런 식으로 받는다면 거기서 이제 흑은 손을 빼면 되겠습니다. 네, 요 교환은 별로 필요가 없었던 것 같고요. 네, 여길 밀었는데 지금 요 한 점이 훨씬 더 큽니다. 여기서 이렇게 백이 이렇게 먹게 되면은, 네, 이 모양이 오히려 이 흑 모양보다 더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들여다 봤었을 때 흑이 이 무조건, 무조건 있는 한 수고요. 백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흑집을 부시러 가겠다는 뜻인데, 그냥, 네, 깨지면 깨지는 대로 이렇게 그냥 둔 다음에 이제 이쪽, 네, 실리를 도려낸다면 이 바둑 지금 흑이 전혀 안 나쁩니다. 흑이 좋죠. 이렇게 무난하게 바둑을 두면 되는데, 지금 흑의 입장은 여기를 어떻게 해서든 집을 짓겠다고 하지만, 네, 지금 오히려 백 모양이 더욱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쌍방간에 요렇게 바둑을 두고 있는데, 지금 계속 이, 이 대국의 이 바둑의 포인트는 이쪽입니다. 여기가 지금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네, 어마어마하게 크, 크기 때문에 지금 이쪽을 둘 필요가 없습니다. 네, 깨러 왔죠. 이쪽을 깨러 왔는데, 어, 이 흑 한 점을 잡기는 이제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뒀고요. 네, 여기서 이제 끝났죠. 이 모양 끝났습니다. 지금 백이 이렇게 둬서 여기를 이제, 어, 수를 투자했는데 수를 투자할 이유가 전혀 없고요. 지금은 이런 식으로 빨리 이쪽을 둬서 요 백 모양, 네, 둘, 넷, 여섯, 일곱, 네, 약 오십 집이죠. 오십 집 챙기고 바둑을 둔다면은 지금, 네, 아직 백도 집이 뿔대가 많아서 이 바둑은 아직, 네, 누가 좋은지 모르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를 공배를 채워주는 바람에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네, 나가는 맛이 생겨서 찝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백은 이제 이쪽을 바-, 또 받은 거고요. 받았다고 하지만 이제 이쪽으로 나가서 두는 수들이 있기 때문에 별로 백 모양이 깔끔한 형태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백이 여기서 네, 한 수 내지 두 수까지 손해를 봤다고 할 정도로 지금 네, 집도 안 되고 두텁지도 않은 수를 두는 바람에 지금 바둑이 네, 요 교환도 마찬가지죠. 요 삼삼을 흑이 침입을 하는 바람에 지금 바둑이 이제 흑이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들은 이제 바둑을 두실 때 항상, 어, 승부처가 어딘지 네, 그걸 빨리 파악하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가, 어, 가장 반상 최대의 큰 곳이기 때문에 이곳을 상대에게 뺏긴다면은 이제 바둑이 두기가 굉장히 불편하겠죠. 네, 지금 요렇게 살아버리는 바람에 한, 네, 느낌상 삼십 집은 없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 또 이제 반, 이쪽이 깨지고 난 다음에 반상최대 자리가 보입니다. 지금 어디냐면은 여기가 한눈에 지금 네, 이쪽도 한눈에 이제 한 스무 집 가까이 나와 보이는 모양이기 때문에 지금 이쪽도 굉장히 크고요. 또, 또한 여기가 지금 네, 여기도 흑집을 깨는 게 굉장히 커 보입니다. 아, 이쪽을 깨러 갔네요. 네. 네, 여기서 지금 백이 굉장히 크게 이득을 봤습니다. 네, 이쪽을 이제 백이 어느 정도 이득을 보고 나니까 흑도 이제 이쪽을 네, 지켜나가면서 지금 바둑이 역시 굉장히 팽팽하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어, 쌍방간에 지금 미묘한 신경전이라던가 굉장히 지금 팽팽한 긴장감이 느껴질 정도로 지금 바둑이 만만치 않습니다. 네, 만만치 않지만서도 약간은 그래도 흑이 우세하지 않나 그런 느낌이 드는 바둑이네요. 네, 역시 또 들어갔죠. 들어간 거는 지금, 어, 백이 정확히 바둑이 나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네, 그런 부분이 지금 정확히 판단이 안 되는데요. 네, 요길도 썼을 때 요길 둔 거는 지금 최악의 수입니다. 최악의 수죠. 여기가 지금 뭐 백이 어떻게 해볼 공간이 없습니다. 단순히 여길 둔다는 것은 지금 이 모양을 살려만 주세요 그런 느낌이 나는데, 지금 바, 흑도 그럴 여유가 없습니다. 지금은 당장 이렇게 붙여서 싸워 나가야 됩니다. 붙여서 요 모양을 깨는 척 하면서 이 백 한 점을 공격하는 바둑이 이제 올바른 응수법이겠고요. 네, 여길 두고, 네, 여길 뒀는데 지금 여기는 요쪽 모양을 보강하면서 여기 한 점을 잡겠다는 뜻이죠. 네, 지금 바둑이 역시 여기가 지금 터진 거는 아까 요렇게 이상하게 열 개 백이 틀어막는 바람에 지금 네, 여기가 또 뚫려버렸죠. 네, 역시 살려만 달라는 의도였던 것 같습니다. 네, 어느 정도 지금 바둑이 계속 만만치 않은데 여기서 조금 이수가 굉장히 아쉽습니다. 지금 바둑이 한번 보시면은 한번 네, 정확히 한번 형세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요런 식으로 두는 것은 백이 절대적으로 이제 바둑이 이겨 있을 때 바다만, 흑, 흑이 바다만 준다 하더라도 쉽게 이겼, 이겨 있을 때 이렇게 둘 수가 있는 수고요. 지금 한번 형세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어, 대략 이렇게 형세 판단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흑집은 깔끔하게 나 있는 모습이고요. 요거는 이렇게, 요거는 붙이는 수가 있네요. 대략 이런 형태가 돼, 예상이 되는데, 네, 어, 제가 이렇게 형세 판단을 할 때는 이제 그냥 지켜보시지 마시고, 어, 동영상을 잠깐 중단을 한 다음에 같이 한번 형세 판단을 해보신 다음에 제가 어떤 식으로 형세 집을 세 나가는지 그걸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쪽 집 같은 경우는 백집이 한 열세 집 정도 나고요. 이쪽은 네, 여기도 한 열두 집 나기 때문에 요거랑 요거랑 하면 스물다섯 집 정도 나, 나겠고요.
네, 이쪽 집 같은 경우는 마흔다섯 집 봐주면 될 것 같습니다. 마흔다섯 집에 그러면은 스물다섯 집이었죠. 네, 칠십 집 가량에다가 덤까지, 덤까지 여섯 집 하면 칠십육 집 가량 나네요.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아홉 집, 아홉 집, 하면 열여덟 집입니다. 네, 이쪽 집 같은 경우는 열다섯 집. 그러면은 네, 서른세 집입니다. 요렇게 셋이 서른세 집이네요. 네, 이쪽 집 같은 경우는 지금 흑집이 마흔두 집. 네, 아까 서른세 집이었으니까 칠십오 집 가량. 네, 지금 백이 이제 칠십육 집이었죠. 지금 근데 백둘 차례이기 때문에 백이 좋습니다. 아, 지금 백이 좋습니다. 지금 백이 좋은 이유가 네, 여기서 지금 굉장히 많이 크게 손해를 봤네요. 어, 여기서 네, 여기서 지금 흑이 굉장히 이득을 많이 봤지만 여기서 요걸 들어갔었을 때 요렇게 받는 게 지금 네, 백이 추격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고 네, 요걸 뚫었지만 여기 지금 요렇게 흑이 둬서 후수를 잡은 것도 굉장히 작고요. 지금 여기는 네, 백이 끊어도 여기 집이 잘 안 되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둘 게 아니라 지금 붙여서 요 흑집을 확보해야 됩니다. 흑은. 근데 요걸 둬서 후수를 잡고 네, 발빠르게 지금 백이 또 이쪽 막고 있죠. 또 여기 받아준 것도 굉장히 지금 많이 손해를 본 모습이고요. 여기도 이렇게 돼서 흑이 젖혀 있게 만들고 네. 아, 저는 지금 바둑이 굉장히 백이 그래도 나쁠 줄 알았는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네, 달리고 아, 이건 붙였어야죠. 이건 붙여서 흑이 일로 젖히게 된다면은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나와서 이쪽 집을 만들면은 되기 때문에 지금 네, 일로 붙이면은 이제 흑은 뒤로 받아야 됩니다. 네, 여기 붙이는 수에 대해서 항상 연구하고 생각하고 있어야 됩니다. 네, 여기서 조금 아까 걔가 한 거랑 차이가 났고요. 네, 그, 이쪽보다는 당연히 이쪽이죠. 이쪽을 둬서 흑이 이런 식으로 두게 된다면은 나가서 끊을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둔다면은 그거는 별로 무섭지 않죠. 받아줘서. 근데 여기서 지금 여기를 둔 거는 흑이 이쪽으로 둘 것 같은데, 네, 손해를 봤죠, 백이. 네, 지금 흑이 결과적으로 세 집 반을 이겼는데 지금 왜 흑이 세 집 반을 이겼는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여기서도, 여기서도 지금 흑이 손해를 많이 봤네요. 아, 지금 이거는 뭐죠? 여기 뒀었을 때 요걸 있는 거는 지금 굉장히 작죠. 네, 지금 일로 이어도 여기 같은 경우는 별 수단이 없고요. 지금 여기는 굉장히 작기 때문에, 음, 별로 둘 필요도 없습니다. 여기서도 지금 계속, 네, 백이 끝내기를 손해를 보고 있네요. 백이 지금 여기랑 한 번이랑 여기도 원래 이렇게 밀어가는 게, 네, 요렇게 밀어가서 두는 게 백권리죠. 요거까지가 다 지금 백권리인데 오히려 지금 역으로, 네, 흑이 끝내기를 파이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요걸 둬서, 네, 여기서 또 이렇게 해서 후수를 잡은 게 지금 백이 굉장히 손해입니다. 네, 여기서도 손해봤죠, 지금. 네, 지금, 어, 갑자기 흑이 불꽃 끝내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아, 이렇게 해서 지금 바둑이, 네, 여기서도 지금 백이 굉장히 손해를 많이 봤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네, 여기를 뒀었을 때, 네, 여기를 뒀었을 때 지금 여기 있는 것은 지금 몇 집 안 돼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여섯 집 가량의 수인데 여기가 오히려 여섯 집 가량이 훨씬 더 되는 곳입니다. 지금, 음, 여기만 보더라도 한 지금 다섯 집 차이가 나죠. 다섯 집 차이가 나는데 요거는 후수고 흑이 아까 요런 식으로, 네, 흑이 아까 요런 식으로 깨 들어간 거는 선수로 하는 수이기 때문에, 네, 선수 다섯 집 가량은 이제 열 집짜리죠. 곱하기 이, 곱하기 이니까 지금 요렇게 해서 많이 손해를 봤네요. 네, 지금 아, 지금 여기가 패착으로 보여지는 게 지금 끝내기가 여기를 두고 요걸 못 막습니다. 네, 막으면 단수를 치고 요걸 막아서 지금 백집이 갑자기 토실토실하게 불어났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요걸 둔다면은 흑은 늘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도 지금 두 집가량 차이가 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요렇게 막았더라면은 네, 때린다 하더라도 한 번 더 두면 되죠. 네, 지금 백집이 뭐 실전이랑 많이 차이 납니다. 지금 보-, 정확히 보셔야 됩니다. 지금 요렇게 난 집들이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두, 열네, 한 열다섯 집가량 나는 집들이 여기서 이걸 잇고 네, 요걸 붙여서 요렇게 한 다음에 흑이 요렇게 둬서 네, 살긴 살았죠. 살긴 살았지만 아까 열다섯 집가량의 모습이 세 집밖에 안 났기 때문에 세 집 이상입니다. 여기도 다 집이 없어졌기 때문에 세 집밖에 안 났기 때문에 열두 집 차이가 납니다. 네, 열두 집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금 백이 어마어마하게 손해를 봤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지금, 아, 흑이 너무 끝내기를 잘했네요. 이 바둑을 총평을 다시 한번 하자면은, 네, 여기까지는 뭐 무난했지만, 여기서 지금 백이 집이 안 되는 곳을 여러 번, 네, 여러 번 노는 바람에 지금 여기가 요렇게 돼서 흑이 우세를 잡았습니다. 흑이 우세를 잡았는데, 네, 여기서 이제 백이 이 부분이 지금 포인트를 올렸고요. 올렸는데 여기서 이제 흑도 바둑이 좋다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너무 안정적으로, 어, 네, 요것도 놀았고요. 두는 바람에 지금 이제 바둑이, 네, 갑자기 여기서는 이제 또 백이 좋아졌어요. 좋아졌는데 지금 이제 백은 쉽게 쉽게 마무리를 해 가면 되는 상황인데, 네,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제대로 못한 거죠. 네, 여기서도 지금 흑이 손해를 많이 본 모습입니다. 많이 본 모습인데 여기서, 네, 여기서부터 이제 기적이 일어납니다. 흑의 불꽃 끝내기. 네, 어, 이렇게까지 끝내기를 잘할 수 있는가를 이제 한번 봐야 되는, 네, 여길 막고, 요걸 막은 것도 지금 흑이 선수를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걸 밀고, 네, 여기서도 또 끝내기를 득봤죠. 네, 그 다음에 여기서, 네, 여기서 찌르고 백이 있게끔 한 다음에 요걸 붙이고, 네, 요렇게 둔 수가 지금 이 바둑의 승착인 것 같습니다.
이 바둑을 이제 조금 평을 하자면은, 네, 서로 쌍방간에 이제 대세점이나 가장 큰 곳, 어디가 가장 큰 곳이고 그 큰 곳을 상대에게 빼앗기면 안 된다는 것을 인식을 하고 바둑을 둬야 됩니다. 가장 큰 곳은 자기가 둘 수 있도록 해야 하면서 이제 지금 두 번째로는 어, 쌍방간의 바둑이 좋아지니까 너무 이런 식으로 물러난 것이 눈에 보였습니다. 네, 바둑을 좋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좋은지 정확히 판단을 해서 물러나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로는 지금 백이 너무 끝내기를 많이 당했죠. 네, 엄청쎈걸 선수로서는 이제 끝내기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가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 바둑이었습니다. 네, 오늘 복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